오랜만에 혼스비 가는 길. 호주 와서 다니던 한인 교회가 있거든요. 그곳에서 만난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나, 오랜만에 만나러 가는 중인데요. 그 친구가 지금 마운트 콜라에 산대요. 그래서 거길 가기 전에 제가 살았던 혼스비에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가려고 합니다. 제가 호주에 와서 시드니로 어, 지낼 곳을 정하고 바로 혼스비라는 곳에서 살게 되었어요. 백패커에서 머물면서 어디서 살지 정하지 않았고요. 어, 그때 시드니에 이미 워킹 홀리데이를 와 있었던 어, 대학교 때 만났던 같은 반이었던 언니가 있거든요. 그 언니한테 연락을 해서 어, 마침 빈 방이 있다고 소개시켜 줄 수 있다고 해서 바로 그쪽으로 가게 됐고요. 음, 혼스비가 어떤 곳인지 전혀 알지 못한 채로 그렇게 가게 됐는데요. 어, 갔더니 백인이 되게 많이 살더라고요. 어, 제가 만약에 처음부터 파라마타라는 동네에서 살았다면 조금 별로였을 것 같아요. 근데 혼스비로 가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안에서만 집을 몇 번을 옮겼는지 몰라요. 그곳에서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요. 내가 좋아하는 카페도 거기에 있고, 오늘 그 카페가 문을 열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가보고 싶네요. 모든 게 그리워요. 뭔가 제 고향 같은 느낌이랄까요? 항상 혼스비를 가고 싶어 한답니다.
Stop Hornsby, this train terminates there. Please all change at Hornsby for City via Gordon and Central Coast and Newcastle services.
Stop at Hornsby.
벌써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그 한 오, 육 년 전에 이 동네에서 지나가다 봤었던 어떤 할아버지를 우연히 봤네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집 떠나서 처음 와본 호주 시드니에서 일도 하고 연애도 하고 학교도 다니고 했던 이 동네인데요. 저는 정말 이 동네가 너무 좋아요. 뭐랄까 이 동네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파라마타처럼 막 엄청 바쁘지도 않고 좀 쌍스러워 보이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되게 평화로운 느낌이랄까요? 뭐가 그거 그렇게 만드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마 이곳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분위기를 주는 것 같아요. 이곳 쇼핑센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막 분주한 느낌은 별로 없네요. 굉장히 평화로워 보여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파라마타라는 동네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커피를 주문하려 합니다. 다행이네요. 오늘 문 열어서. 제가 옛날에 살던 집 주인 아주머니가 일하고 계신 곳을 우연히 지나갔는데요. 그분이 아직도 거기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막 면접 보러 다녔던 그런 가게들 사장님들도 다 거기서 그대로 계시더라고요. 어, 너무 신기해요. 뭐 인사는 못했는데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그냥 나만 알아보고 그 상대방은 저를 못 알아보는데 너무 갑작스러운 것 같아서 인사는 안 했는데요. 그냥 저 혼자 되게 반갑고 신기하고 그랬어요.